자, 세 번째 강의는, 세 번째 주제는 천국의 신비와 현현입니다. 이것도 역시 두 번째 강의에 연장되는 내용입니다. 천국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쭉 그런 역사적 과정 속에 영적 전쟁을 겪었다가 완성하시는 장면이죠. 이 부분의 끝에 부분입니다. 이것을 천국의 신비란 말은 성경에 나오잖아요. 신비와 현현. 그리고 아까 이제 둘째 강의의 끄트머리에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왕국을 주시고 유대인에게서 연기시키는 이 과정, 왜 그런 과정을 하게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 천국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산발되게 설교도 많이 하고 성경 구절 나올 때마다 이런저런 말씀들은 많이 하지만은 일목요연하게 쫙 한번 훑을 필요가 있어가지고 주제를 잡았거든요. 이 부분을 잘 정리하시고 하나 이제 기준으로 딱 잡아놓게 되면 다른 모든 이제 성경 공부라든지 설교나 부분들을 들을 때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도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시대들인데, 자, 그 앞에 에덴 이런 건 다 일단 생략하고요. 기본적으로 구약 시대죠. 구약 시대와 교회 시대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시대죠. 구약과 교회 시대인데 초림을 통해서 구약과 신약이 나뉩니다. 신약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교회 시대라고 통칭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시대 뭐 정확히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이제 곧 끝나야 되겠죠. 예, 주님 곧 오셔야 됩니다. 자, 휴거를 통해서 교회 시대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상 재림할 때까지 이 기간, 7년간의 기간을 우리는 대환란이라 말하죠. 그리고요, 주님이 지상 재림하시게 되면 1000년 동안 천년왕국이 펼쳐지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영원세계가 펼쳐지게 됩니다. 계시록에 따르면 천년왕국이 끝날 때 하늘과 땅이 불로 소멸되는 이러한 특별한 과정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이제 그 부분은 지금 주제가 아니니까 천년왕국 다음에 영원세계가 펼쳐집니다. 이걸 시대적으로 구분하지만요, 사실은 연결된 왕국이에요. 땅의 상태는 불태워집니다. 끝나고 새롭게 땅의 창조도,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영원하거든요. 천년왕국부터 영원까지 주님의 통치가 쭉 지속되기 때문에 연결되는 왕국시대의 개념으로 보는 것이요. 자, 주제가 이제 천국의 신비와 이 현현이니까 이때 초림 때 천국이 선포되셨어요. 선포되었습니다. 침례 요한도 선포하고 예수님도 선포하고 12 제자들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을 선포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천국이 선포는 됐지만 거절됐잖아요. 거절됐기 때문에 거절됐다고 천국을 취소하신 것이 아니라 연기하신 겁니다.
아무리 유대인들이 거절을 해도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계획을 가지시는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들을 책망하시고 심판하시고 회개시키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어쨌든 이루신단 말입니다. 근데 그 과정이 꽤 길잖아요. 그래서 연기라고 말해요. 연기. 천국이 연기된 겁니다. 하나님 나라 연기된 것이 아니라 실제적 통치왕국인 천국이 연기됐어요. 대환란 때 천국이 다시 선포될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이러한 메시지가 대환란 때 새롭게 부르심 받은 자들에 의해서 선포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휴거됩니다. 우리는 휴거되기 때문에 이때 천국 재선포를 못할 거야. 아쉽지만 이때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를 못하는 게 아쉬우면 지금 복음을 전하시면 되죠. 대신 지금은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자, 대환란 때 천국이 다시 한번 선포됩니다. 초림 때 선포하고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재림하시면서 이제 천국이 도래하는 거죠. 천국의 연기와 천국의 도래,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 그래서요, 천국의 연기 부분을 천국의 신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 시대는 천국이 연기됐는데 이것을 마태복음 13장 좀 이따 보겠지만 천국의 신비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천년왕국 때 천국이 도래한 것을 천국이 현현한 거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제, 이 세 번째 강의의 주제가 천국의 신비와 현현인데, 교회 시대 때 어떻게 천국이 감추어졌는지, 그리고 재림 때 어떻게 천국이 드러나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천국의 신비. 신비란 말은 신비라 그러니까 와, 신비롭다, 아름답다 이런 개념의 신비가 아니에요. 그런 개념의 신비가 아니라 뭔가 미스테리한 것이에요. 천국이 저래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아는 천국은 저게 아닌데? 왜 천국이 저렇지? 자, 마태복음 13장에는 천국은 이와 같으냐 하면서 독보리의 비유도 나오고, 천국은 이와 같으냐 하면서 누룩의 비유도 나오고요. 천국은 이와 같으냐 하면서 겨자씨 비유가 나오고 막 비유가 나와요. 마태복음 13장 보십시다. 마태복음 13장 말씀. 13장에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비유 하나만 봅시다. 33절. 여러분 졸리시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3절 다 같이 시작. 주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어떤 여인이 가져다가 가루 서말에 숨겨넣어 전체를 부풀게 한 누룩 같으니라. 자, 천국이 누룩이래요. 이러니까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국은 좋은 거니까. 천국을 정확히 몰라도 어떤 좋은 거잖아요. 천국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누룩이랍니다. 누룩이 좋은 거로 생각이 되는 거죠.
가루를 부푸네요. 빵에 누룩이 들어가면 부풀려서 빵이 맛있게 되잖아요. 아, 그래. 누룩은 빵을 맛있게 만드는 거야. 누룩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누룩을 전파해야죠. 아, 술도 만드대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누룩 같은 믿음이 부풀리듯이 믿음이 성장하는 걸 누룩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거든요. 신구약 어디를 봐도 누룩은 항상 부정적인 겁니다. 구약에서 제물에 누룩 넣으면 안 됩니다. 인간 세상에서는 누룩으로 밥도 빵도 만들어 먹지만 하나님께 바치는 건 누룩이 들어가면 안 돼요. 신약도 죄, 거짓 교리 이런 걸 누룩이라 말했습니다. 누룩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누룩이 들어가서 이상한 잘못된 교리, 잘못된 걸로 망쳐놨단 말이에요, 지금. 어떻게 천국이 망쳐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천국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이 원론인데 실제로 천국이 탈취당한다 그러죠. 탈취. 탈취당하죠. 그러니까 실제적인 나라, 실제적인 그러한 세상 왕국, 이거 탈취가 되는 것이에요. 천국은 원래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천국이 이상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거기에 11절 보게 되면요. 11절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는 천국의 신비들이 너희에게는 알도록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하면서 천국의 신비란 말하면 신비. 천국이 신비적인 형태로 감추어져 버린 것이에요, 지금. 이 시기가 언제인가 하면은 거기 보게 되면요. 그 어디에요? 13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노니 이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또 깨닫지도 못함이라 하면서요. 16절 그러나 너희 눈은 볼 수 있고 또 너희 귀는 들을 수 있으니 복이 있도다. 누군가에게 어떤 진리가 감추어졌어요? 너희는 제자들, 너희는 볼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것을 베드로전서 1장에 보시게 되면은 베드로전서 1장 보게 되면은 10절에서요. 이 구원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관하여 예언한 선지자들이 열심히 조사하고 살펴보던 것이며 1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행한 사역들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임이 그들에게 계시되었고 이것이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으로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이제 전해졌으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니라. 자, 유대인들에게 뭔가가 감춰졌어요. 구약의 선지자들의 뭔가가 감춰졌어요. 신약에 드러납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입니다.
구약에 감추어진 모든 것이 무엇인가가 드러나는 게 교회입니다. 천국이 감추어졌어요. 천국 자체가 교회란 말 아니에요. 하지만 감추어졌는데 너희들이 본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대적으로 교회 시대를 말해요. 시대적으로. 천국 이퀄 교회 아니에요. 근데 천국의 신비라는 이 기간이 교회 시대의 기간이에요. 이 시대의 천국의 신비입니다. 그럼 교회 시대 왜 천국의 신비라고 그랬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이 원래 정상적이지 않게 이상하게 바뀐 것이에요. 누르고 들어갔다니까요, 천국에. 천국 자체가 누르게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천국 자체가 누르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교회 시대에 원래 계획된 그 천국이 이상한 형태로 들어오는 것이에요. 이게 천국의 신비입니다. 신비. 시대적으로는 교회 시대지만, 그래서 이 마태복음 13장에 있는 그런 7가지의 비유들을 보게 되면 교회 시대에 펼쳐지는 다양한 일들이 나와요. 그 중엔 진짜 교회도 있어요. 진주라는 이 비유는 진짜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시대 내에 가짜 교회도 있지만 진짜 교회도 있는 것이에요. 다양한 모습들이 펼쳐지는 것이죠. 자, 보세요. 천국의 신비는 교회 자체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러나 뭡니까? 교회 시대에 벌어지는 왕국 비슷한 모습입니다. 왕국 비슷한 모습. 아까 누룩 얘기했는데 누룩을 전파하는 교회가 누굽니까? 로마 카톨릭입니다. 또 로마 카톨릭을 본받은 수많은 개신교 교회들입니다. 뭐 그리스 정교도 뭐 두말할 나위 없죠. 어쨌든 이 교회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면서 사실은 교회 같지 않은 사람들. 하지만 그들은 세력을 형성하죠. 세력을 형성함으로써 기독교계를 만듭니다. 여러분, 기독교계란 말은요, Christendom이라 그러죠. dom이란 말은 통치란 말이에요. 킹덤이란 말이에요. 쉽게 말해 기독교계란 말은 기독교 왕국이란 말입니다. 천국인데 기독교 왕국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천국의 신비입니다. 진짜 천국은 연기됐죠. 천국이 수면 밑으로 가라앉아 버린 것이고 대신 천국 비슷한 것이 올라왔습니다. 자, 교회는 천국이 아닌데 실제로 수많은 교회들이 우리가 천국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로마 카톨릭입니다. 어제도 비슷한 설명 드렸지만 로마 카톨릭은요, 자체는 어쨌든 교회잖아요. 근데 왕국이래요. 실제로 그들은 세상 왕들을 지배했잖아요. 중세시대. 지금도 암암리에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온갖 음모를 통해서 세상 정부나 통치자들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단 말입니다. 아니, 가짜 교회든 진짜 교회든 어쨌든 종교잖아요. 종교. 종교는 영적 임무만 하면 되죠. 그들 이단적으로 설교하는 뭐든지 어쨌든 영적 임무를 해야지 왜 세상을 타치하려고 하냐는 얘기죠. 왜? 실제적 왕국의 모습을 갖고 싶은 것이요, 그들이. 개신교회가 그랬습니다. 개신교는 로마 카톨릭에서는 벗어났지 역시 개신교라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싶어하는 것이에요. 이게 기독교계입니다.
왕국이죠. 기독교 왕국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천국의 신비는 바로 기독교계의 이 모습을 보여줍니다. 교회에 비슷한 것이 왕국을 표방하여 등장하는데, 그것도 영적 왕국이 아니라 실제적 왕국을 표방하여 등장하는데, 왕국 자체, 천국 자체는 신비적 형태로 감추어집니다. 그래서 교회 시대 기간을 천국의 신비 기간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교회 자체가 천국이란 말 아닙니다. 교회 자체가 천국의 신비란 말 아닙니다. 천국이 신비적 형태로 감추어진 동안 기독교계가 등장했고, 그래서 이제 그 교회 시대에 벌어지는 다양한 모습에 대해서 마태복음 신비장에서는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교회 시대에 이 가짜 기독교 왕국이 등장했는데, 그러면 참된 교회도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교회 시대에 가짜 교회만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참된 교회 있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고, 지역교회도 올바른 교회가 있고, 여기서는 지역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리스도인들, 이들이 교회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천국은 신비적 형태로 감추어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를 통해 나타난다는 이거죠. 여러분, 마태복음 21장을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21장. 마태복음 21장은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나 말씀하시는데 포도원 비유입니다. 포도원 비유인데, 포도원을 가꾼 농부가, 이제 주인이 농부들에게 세를 받기 위해 일꾼들을 보냅니다. 근데 포도원 일꾼들은 주인이 보낸 선지자들을, 말하면 선지자들이죠, 때리고 죽이고 그렇죠. 근데 주인은 아들을 보내리라. 아들은 존중하겠지. 아들도 죽여버리네요. 포도원 일꾼들이, 농부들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주인께서는 이 농부들을 다 멸해버리고 소출을 제때에 바칠 새로운 농부를 갖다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마태복음 21장 43절이에요. 자, 다 같이 읽을게요. 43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에게서 빼앗아 그 소출을 가져올 민족에게 주리라. 자, 이스라엘은요, 예수님이 등장하셔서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잖아요. 이스라엘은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를 둘 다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은 계속 거절하네요, 지금. 아들이신 예수님까지 거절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안 되겠다, 뺏겠다. 뺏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른 민족, 제때에 소출을 바칠 너희에게서 빼앗아 그 소출을 가져올 민족에게 주리라. 민족이에요, 민족. 새로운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대체할 민족이죠. 어떤 민족일까요? 영적 민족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대체할 민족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체했어요. 같은 민족입니다.
출애굽기 19장 보게 되면 이스라엘을 독특한 백성이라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보게 되면 교회를 독특한 백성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독특한 민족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전서 보세요. 베드로전서 보세요. 2장 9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여기까지. 민족이요. 거룩한 민족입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민족이 된 것이에요. 구약은 육신에 속한 민족 이스라엘인데 우리는 영적 민족이요. 근데 둘 다 지금 거룩한 백성이고요. 왕 같은 제사장. 유대인들에게는 제사장 왕국이란 말 썼습니다. 자, 둘 다 독특한 백성이에요. 자, 바뀝니다. 대체했습니다. 자, 대체라고 말하니까 갑자기 무천년주의가 된 것 같아요. 무천년주의자들은 유대인들을 완전히 끝장내 버리시고 교회로 대체하셔서 교회를 통해서만 역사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무천년주의자들이 대체라고 말할 때는 유대인을 끝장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대체는 대체되 일시적인 대체입니다. 교회 시대 동안만. 아까 마태복음 21장 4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새로운 민족에게 그 왕국을 주시는데요. 그 왕국을 마태복음 21장 43절에서 천국이라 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 나라. 마태복음에서 하나님 나라라면은 영적 나라를 말한다 그랬죠. 만약 다른 복음서라면은 이게 실제로 나라 아닐까? 실제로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로 표현한 거 아닐까? 근데 그게 마태복음이에요. 마태복음은 실제적 나라는 항상 천국으로 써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쓰면 정말 영적 나라는 말입니다. 거기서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서 그 왕국을 빼앗았는데 천국을 주려 했더니 아, 이건 주면 안 돼요. 이건 유대인 겁니다. 유대 너희가 회복되면 그때 줄게. 너희가 회개하면 그때 줄게. 하고 주님이 가져가시고 연기시킨 것이고요. 그 연기된 기간 동안에 기독교인들의 그 기독교계가 이상한 모습으로 등장했지만은 그러나 참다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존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교회 시대에는 천국은 없어요. 천국의 신비 이상한 게 있지만은 진짜 천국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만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천국은 연기됐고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년왕국 가서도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우리의 본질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자, 다시 반복하죠. 기독교계는 천국을 흉내내어 천국의 신비를 만들어내지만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로 번성하게 됩니다. 천국의 현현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드디어 천국이 이 땅에 딱 설정됩니다.
천국에 설정되죠? 천국의 현현, 천국의 완성, 천국이 눈에 보이게 등장하는 거예요, 이제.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왕국이 아닌데 천국은 눈에 보이는 왕국이에요. 현현했단 말이죠. 계시록 11장 15절. 계시록 11장 15절에서 보게 되면은, 자, 그 후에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하늘에서 큰 음성에서 말하기를, 다 같이 시작. 이 세상의 나라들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어서 그분이 영원무궁토록 통치하시리라. 주님 재림 때요, 이 세상 나라들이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편입되어 버리는 것이에요. 아니, 바뀌어 버리는 거죠. 세상 나라들이 멸망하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 세상을 차지해 버리는 거죠. 이게 천국이 온 세상에 되는 겁니다. 이거 영원한 왕국이에요. 영원한 왕국. 다니엘서 2장 44절 보게 되면은, 다니엘서 2장은요, 다니엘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머리는 금머리 바빌론이고 가슴은 페르시아, 이제 배는 뭐예요? 그 그리스, 두 다리는 로마, 열 발가락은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왕국 그러잖아요. 그리고 큰 돌이 산에서 떨어져 내려와가지고 이제 이 형상을 다 부숴버립니다. 이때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44절에서 이들 왕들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결코 멸망하지 않는 한 왕국을 세우시리니, 한 왕국을 세우리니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넘겨지지 않을 것이요 도리어 그 왕국이 이 모든 왕국들을 쳐부수고 멸하여 영원히 설 것이니이다. 무천년주의자들은 이것을 영적 왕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왕국을 멸망시키고 영적 왕국이 됐어요. 아니, 이상해요. 바빌론도 실제적 왕국이고 페르시아도 실제적 왕국이고 그리스도 실제적 왕국, 로마도 실제적 왕국인데 갑자기 실제적 왕국의 다음 타자가 영적 왕국이에요. 안 맞죠. 일관성이 없죠. 해석에. 실제적 왕국입니다. 그리스도의 실제적 왕국, 정치적 왕국, 땅의 왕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무너뜨리고 세우는데 이것이 결코 멸망하지 않는데요. 자, 어떤 사람들은 약간 오해라는 게 뭐냐면 주님이 재림하셔서 천년 왕국이 주님의 왕국이잖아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죠? 천년 끝난 다음에 사탄이 일시적 반역을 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사탄을 멸하시고 그리고 이 땅 자체를 멸해버린 다음에 새하늘 새 땅을 창조하시죠. 영원세계 됩니다. 이러니까 천년 왕국도 끝이 멸망으로 끝나네? 예수님께서 통치하는 천년 왕국의 왕국도 예수님도 왕에서 물러나는구나. 아닙니다.
이 한 왕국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땅의 상태가 멸망하는 거죠. 땅의 물리적 상태가 멸망하는 것이지 예수님의 통치가 멸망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차이가 있다면요. 차이가 있다면 천년왕국 때는 예수님이 아들 하나님의 입장으로, 아버지 하나님은 별도로 계시고 아들 하나님의 입장으로 왕으로 통치하시다면 영원 세계에는 아버지, 아들, 성령이 하나가 되어 다시 삼위일체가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되거든요. 영원 시대에는. 근데 어차피 아버지 하나님 눈에 안 보이죠. 성령 하나님 눈에 안 보이죠? 누가 보여요? 아들 하나님 눈에 보이죠? 삼위일체가 분리됐거나 합칠 때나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건 예수님이에요. 물론 영광스러운 예수님이죠. 십자가 못 박힌 예수님이 아니라 변화되신 분이니까. 자, 그래서 예수님의 통치가, 즉 천국의 통치가 영원토록. 근데 이때는 하나님의 나라까지 합쳐져가지고, 여기 한 왕국이라고 그랬잖아요. 두 왕국이 아니에요. 한 왕국이에요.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가 합쳐져서 한 왕국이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천국의 현현 때는 하나님의 나라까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천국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그래서 영원토록 주님이 왕이 되시는 것이 천국의 현현입니다. 영원세계로 이어지고요. 성도들과 함께 통치하고요. 그렇죠. 하나만 더 합시다. 이거 끝내야 돼요. 천국 복음. 여러분 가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천국이라는 주제이기 때문에 같이 다루는데 여러분의 표현상 오류가 가끔 있어요. 많은 분들이 천국 복음 전하면 저주받는다 이렇게 말하죠. 이건 표현상 상당히 문제가 있는 표현입니다. 물론 과정을 들으면 괜찮은데 이 과정을 모르는 사람이 듣게 되면 천국 복음 들으면 전하면 저주받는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1장을 보게 되면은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요. 갈라디아서에서 말한 다른 복음이 뭘까요? 천국 복음일까요? 영원한 복음일까요? 무슨 복음이에요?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다른 복음은 행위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행위 구원. 율법을 가르치는 것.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율법을 강조하는 교사들 전부 다 거짓 교사래 이거예요. 은혜의 복음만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은혜의 복음이에요. 여러분 은혜의 복음으로 구원받았어요. 근데 누가 행위를 전파해서 할례 받아야 되고 율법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건 거짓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은혜의 복음과 이름이 달라서 천국 복음을 저주한단 말이 아니고요. 천국 복음의 내용을 보게 되면 행위 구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에요.
천국 복음의 내용 중에서는 행위가 따라요. 마태복음 24, 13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왕국이 온 세상을 전파되면 끝이 온다 그랬습니다. 대환란 때예요. 왕국 복음 전파됩니다. 천국 복음 전파됩니다. 근데 끝까지 견뎌야 된답니다. 어떻게 견딥니까? 여러분은 구원 받은 다음에 혹 견디지 못하고 배교해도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한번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환란 때는 구원을 잃어버립니다. 대환란 때는 지금 절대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대환란 때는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행위로서 지키고 지켜야 돼요. 천국 복음은 표적도 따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는 말은 천국 복음이 행위의 복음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이고, 천국 복음이 행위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복음을 전하면 저주받는다는 말이지, 예수님을 왕이라고 선포했다고 저주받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천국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을 왕으로 선포하는 거거든요. 부수적으로 행위도 나오고 표적도 나오는 거지, 천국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을 왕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선포했던데 저주를 받는다는 말은 큰일 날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표현하실 때 이런 과정이 다 생략된 상태로 천국 복음 전하면 다른 복음이가 저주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정말 상당히 오해가 될 만한 말입니다. 가능하면 이 표현을 쓰지 마시고 천국 복음이 어떤 복음인 거를 이해를 하시는 것이에요. 천국 복음은 예수님 왕이신 겁니다. 우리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지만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도 예수님 왕이십니다. 이렇게 말해요, 안 해요? 하잖아요. 그렇다고 저주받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천국 복음을 전하면 저주받는 건 맞는데 이 과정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할 바에는 오해가 될 만한 말이에요. 천국 복음은 예수님이 왕이라는 말을 전하는 것이 핵심이고 행위가 따르기 때문에 은혜의 복음에서는 금지됐다는 말일 뿐입니다. 반대로 대환란 때는 천국 복음이 유일한 복음이에요. 대환란 때 은혜의 복음 전하면 그건 저주받는 거죠. 다른 복음이니까. 이해되시죠? 다른 복음은 현재 교회 시대의 다른 복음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 반대되니까 안 되는 것이지 천국 복음이니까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천국 복음과 이거 이제 구분하다 보니까 간혹 오해를 하시는데 이 개념을 정확히 아셔야 된다는 사실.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곤란하잖아요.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렇습니까? 아멘이시죠? 예. 영원토록 왕이시고 현재 왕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주인이시기도 하지만 또 신랑이기도 하시지만 결과적으로 왕이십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이 백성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하늘나라도 따냈고 현재 하나님의 나라도 있고 천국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믿음 하나로 다 됐습니다. 교회 시대 성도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만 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천국이라는 귀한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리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지각을 열어주시고 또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공부하고 또 연구할 텐데 그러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심정을 제대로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온전히 누리면서 성령 안에 거하고 충만하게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